월급이 확 뛰었다고 저도 얘기를 듣긴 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적어도, 그래서 뭐 이거 사기 아니야? 30%의 <laughs> 세금을 뗍니다. 한국인을 가장 많이 채용하는 직군은 당황스러웠었는데 이거를 꼭 미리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될 수 있다면 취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회사 있다면 추천! 꼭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2026년이 됐어요. 저는 2026년이면 3년차 해외 취업, 해외 직장인으로 살아가고 있는데요. 저는 말레이시아로 이직하고 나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요. 주변 사람들, 뭐 가족이나 친구들한테도 진짜 너무 만족스럽다고 얘기할 정도고, 그래서 실제로 제 여동생도 말레이시아로 취직을 준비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 여동생 같이 말레이시아로 이직 혹은 취업을 생각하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현실적인 취업 프로세스랑 한국인 채용 직종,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월급 등등 해서 여러 가지 내용 담아볼 테니까요. 혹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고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주제, 취업 프로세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취업을 하려면 먼저 지원을 해야겠죠. 지원을 하는 건 한국이랑 비슷하게 잡 플랫폼에서 지원을 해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로 가장 유명한 건 링크드인. 링크드인에서 지원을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링크드인은 그냥 자기 이력서랑 프로필을 조금 꾸미신 다음에 검색창에 Korean speaking 아니면 뭐 코리안, 코리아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셔서 위치를 쿠알라룸푸르로 검색을 하시면 굉장히 많이 채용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서 공고를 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직종에 <laughs> 지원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월드잡플러스. 월드잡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코트라, 한국 코트라에서 운영을 하는 페이지예요. 그래서 거기에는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다른 뭐 캐나다, 미국, 유럽, 중국, 일본 엄청나게 많은 해외 취업 공고가 있는데 거기에서 말레이시아 찾으셔서 지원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조금 특이한 경로이긴 한데 한국 직업 플랫폼 있잖아요. 뭐 사람인이나 잡플래닛 같은 경우에도 가끔가다 공고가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지원을 해주시면 되시고, 네 번째는 네이버 카페에 마이 말레이시아라는 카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생활하시는 한국 교민분들이 이제 하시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인데, 거기 보시면 구인구직 게시판이 있거든요. 거기에서도 많이 공고가 올라오니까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한국인을 가장 많이 채용하는 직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한국인을 가장 많이 채용하는 직군은 링크드인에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BPO company가 제일 많이 나올 거예요. BPO company는 Business Process Outsourcing이라고 해서 큰 대기업들의 이제 일들을 대신 처리해주는 회사인데요. 그렇다고 BPO company가 모두 같은 일을 하게 되는 건 아니고요. BPO company에서 한국인을 가장 많이 채용하는 직무는 고객 지원, 콘텐츠 moderating, 그리고 tech support 이 세 가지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BPO가 아니더라도 요즘에는 간간히 accounting이나 IT 개발, 뭐 아니면 클라우드 쪽에서도 공고를 하는 걸 간간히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가끔가다 recruiter나 HR팀도 공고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잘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면접 프로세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구글 미트로 화상 면접을 진행을 했고 첫 번 그 면접 진행하기 전에 전화로 간략하게 recruiter 분한테 설명을 드렸어요. 뭐 대략적인 포지션 설명이라든지 아니면 뭐 월급 같은 그런 간략한 것들을 대략적으로 설명을 먼저 듣고 면접을 진행을 했고요. 구글 미트로 지금의 저희 팀장님이랑 시니어분 그리고 영어를 할 수 있는 로컬 직원분 이렇게 셋이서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제 동생도 요새 취업 준비 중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동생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부분은 크게 지금도 변경사항이 크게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저의 현실적인 조언? 아니면 면접 보시기 전에 면접 보실 때 체크하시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공고를 보시면 뭐 글로벌 SNS 아니면 뭐 글로벌 클라우드 회사 이런 식으로만 나와 있고 그 프로젝트가 어떤 프로젝트인지 명시적으로 이렇게 이름을 공개하는 곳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뭐 이거 사기 아니야? 약간 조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저도 되게 면접 볼 당시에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회사 면접을 보는데 회사 이름이 뭔지를 안 알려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큰 회사 그리고 BPO company 그리고 면접자 이렇게 있으니까 그 BPO company의 이름을 공개를 할 수 있지만 이 프로젝트 명은 좀 계약에 따라서 공개를 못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BPO company 이름은 뭐 공개가 되거든요. 뭐 컨센트릭스, 액센추어 이런 식으로 공개가 되니까 그 BPO 회사가 검증된 곳이면 이 프로젝트는 공개가 되지 않아도 조금 안심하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BPO 회사랑 프로젝트별로 규모가 되게 달라요. 그래서 그 프로젝트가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된 프로젝트인지 그리고 그 팀에 몇 명 정도가 같이 일을 하게 되는지를 꼭 체크해 주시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 인원이 너무 적은 경우에는 너무 업무 강도가 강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얼마 되지 않았거나 좀 신생 프로젝트인 경우에는 이게 요즘은 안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코로나 그쯤에 <laughs> 프로젝트가 있다가 그냥 사라지는 경우가 있었대요. 그러면 그냥 붕 뜨는 거잖아요. 그냥 말레이시아 왔는데 일자리 잃은 사람이 되는 거니까 요거는 조금 오래된 프로젝트, 그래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프로젝트에 지원을 해주시는 게 조금 안전하다. 그리고 오피스 위치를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물론 이거는 면접 진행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알게 되시겠지만 이게 BPO 회사 같은 경우에는 큰 헤드 오피스 주소를 근무지 위치에다가 적어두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얘네가 오피스를 한 군데만 쓰는 게 아니라 되게 프로젝트마다 여러 군데, 쿠알라룸푸르에 여러 군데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집 구하실 때나 뭐 교통편 확인하시기에도 좋으니까 실질적으로 근무하게 되는 오피스 위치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월급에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코로나 이후로 그 한국인이나 외국인에 대한 월급이 확 뛰었다고 저도 얘기를 듣긴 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적어도 8,000에서 8,500 링깃에서 시작해서 한 10,000까지 뛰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포지션이나 뭐 경력에 따라서 10,000 이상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얘기. 저는 제가 취업을 했을 때 이 얘기를 몰랐어요. 그래서 너무 좀 당황스러웠었는데 이거를 꼭 미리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냐면 말레이시아는 non-residence라고 해서 아무리 내가 워킹 비자를 가지고 있어도 6개월 이하로 말레이시아에서 지내서 일을 해서 월급을 받는 사람한테는 30%의 <laughs> 세금을 뗍니다. 그래서 1월부터 6월까지 30%가 떼인 월급을 받고 7월부터 나의 고정 월급을 받을 수 있는 건데요. 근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거는 여기 앞에서 6개월 동안 떼인 30% 세금은 그 다음 해에 3월에서 6월 사이 그 신고 기간이 있거든요. 그때 신고를 하시면 다시 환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여기서 진짜 주의하셔야 될 점은 무조건 저는 말레이시아에 같은 경우에는 저는 무조건 상반기? 늦어도 6월에 취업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방금 말했던 이 세금이 만약에 내가 2월에 취업을 했어. 그러면 8월까지 세금을 떼는 거잖아요. 이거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9월에 취업을 했어. 그러면 6개월 후인 내년 3월까지 떼는 게 아니라 해가 넘어가면 1월부터 다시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9월에 취업을 했으면, 9월, 8월에 취업을 했으면 여기 3개월도 떼이고 그 다음 해 6개월, 6월 동안 또 6월까지 또 떼이게 되는 거예요, 세금을. 물론 환급을 받을 수 있다고는 하지만 고정 월급, 더 큰 월급을 바로 빨리 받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될 수 있다면 상반기에 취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세금 환급 같은 경우에는 하실이라고 하는 한국의 국세청 같은 곳에 직접 가서 신고를 하고 환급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제 이전 브이로그 참고해 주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급 이외에 조금 부수적인 보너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포지션마다 night shift가 있는 경우나 혹은 이제 allowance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Night shift는 말 그대로 밤늦게 일하는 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보너스를 주는 거고, KPI라고 해서 내가 회사에서 지정하는 퍼포먼스 이상의 성과를 냈다 하는 경우에 추가적으로 받는 보너스를 KPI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월급 관련해서 가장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EPF인데요. EPF는 말레이시아의 연금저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EPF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마다 가능한 곳도 있고 불가능한 곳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능하시면 뭐 월급에서, 이것도 프로젝트마다 다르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월급에서 10%, 11% 이렇게 떼서 연금저축, 말레이시아의 연금저축 하는 방식. 그리고 프로젝트나 회사마다 회사에서 연금저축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월급에서 당연히 어느 정도를 떼죠. 내 월급에서 10%를 떼. 10%를 떼는데 회사에서 10%를 추가적으로 EPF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 월급이 1링깃이야. 그러면 10%를 떼면 1000이잖아요. 근데 1000만 떼는데 실질 회사에서 1000을 또 해주니까 실질적으로 내 EPF 계좌에는 2000이 저축이 되게 되는 시스템이죠. 이런 회사는 좋은 회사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회사 있다면 추천! 꼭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laughs> 말레이시아 회사 직장, 말레이시아 직장의 장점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먼저 제일 첫 번째, 칼퇴. <laughs> 이건 프로젝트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일하고 있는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내 할 일을 다 끝냈으면, 제 시간 안에 내 할 일을 다 끝냈으면 야근이 생길 수 없는 구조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제 시간에 일을 잘 끝냈으면 집에 가면 됩니다. 이걸로 뭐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고 막 눈치 보고 막 매니저보다 일찍 나가면 좀 그런 거 아니야? 약간 이런 거 절대 없어요. 아무도 신경 안 씁니다. 혹시 몰라요. 근데 제가 그냥 미친 MZ 직원일 수도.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수평적인 조직 문화. 저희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같은 프로젝트 내에 한국팀, 일본팀, 뭐 로컬팀, 타이, 인도네시아 이렇게 다 같은 프로젝트인데 국적이 다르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국팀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 직원분들 플러스 한국어를 할 수 있는 로컬 분들이 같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니면 저희 팀원들이 정말 좋은 분들이셔서 제가 그냥 럭키인 상태인 걸 수도 있지만 전혀 눈치 보인다거나 아니면 강압적이라든지 이런 분위기는 정말 없습니다. 말레이시아 자체가 말레이, 중국계, 그리고 인도계가 제일 이렇게 주로 이루고 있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한 나라에서 다양한 인종과 다양한 문화를 겪으면서 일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저는 이게 그래서 이 점 때문에 말레이시아가 좀 해외 취업을 나중에 뭐 미국, 호주, 유럽으로 해보고 싶은데 해외 취업이 나한테 잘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다. 그런데 미국이나 유럽을 가는 건 조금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그렇잖아요. 거리도 너무 멀고. 그래서 말레이시아에서 먼저 해외 취업을 조금 겪어보고 이렇게 발 한번 담가보고, 아, 이게 나한테 맞는 것 같은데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거를 알아볼 수 있는 좋은 나라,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막 정착해서 오래 일하지 않더라도 나중에 다른 나라를 갈 계획이 있더라도 한번 나를 해외 취업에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좋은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장점은 MC, 연차, 공휴일 요건데요. MC 같은 경우에는 병가예요. 한국말로 하면 병가인데 병가도 넉넉하고 이것도 프로젝트마다 다르겠지만 막 진짜 너무 막 매일매일 쓰는 거 아닌 이상 병가로 눈치 주는 사람도 없고, 그 다음에 공휴일이 말레이시아 공휴일, 저희는 말레이시아 공휴일을 따르거든요. 말레이시아 공휴일이 엄청 많아요. <laughs> 그리고 주마다 막 공휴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double pay를 받거나 아니면 replacement leave를 받아서 가까운 나라, 솔직히 태국, 싱가포르 뭐 엄청 다 가깝잖아요. 가까운 동남아 나라를 여행하기 좋은 것도 장점이죠. 그리고 제가 너무 장점만 말한 것 같지만 단점도 분명하게 있어요. 일단 단점은, 말레이시아 직장에서의 단점은 그 한국만큼 빠릿빠릿하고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뭐 물어볼 게 있어서 HR팀에 채팅을 한다거나 문자를 보낸다거나 하면 한국은 거의 바로바로 하루 안에 답장이 오잖아요. 여긴 답장을 안 해요. 근데 이게 저희 회사만 그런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는데 답장을 안 해요. 그 답장 그냥 읽씹도 아니에요. 그냥 안 읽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막 누구한테 아름아름 내가 막 노력해서 알아내야 돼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이제 한국팀에서 공지사항이나 이런 게 있을 땐 당연히 한국말로 전달을 해주시지만 전 직원 미팅이나 전 직원 행사 이런 거는 100% 영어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그럴 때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야 돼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야 조금 많이 따라갈 수 있어요. 그 내용들을. 말이 나온 김에 영어의 중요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혹시 이 짤 아시나요? 네, 방금 보신 짤처럼 <laughs> 말레이시아에는 아까도 말했듯이 중국계, 말레이계, 인도계, 그리고 외부에서 들어온 한국인, 일본인 아니면 뭐 아랍계 정말 많은 다양한 인종이 영어로 대화를 하고 있는 나라예요. 그래서 다들 영어가, 물론 영어를 엄청 잘하시고 모든 걸 문법에 맞게 딱딱딱딱 잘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모두가 영어를 조금 말레이 방식으로 <laughs> 하거든요. 그래서 문법이 조금 틀린다든지 발음이 조금 한국인 기준 발음이 조금 구리다든지 이런 거 이렇다고 하더라도 그걸로 비웃거나 뭐라고 하거나 이런 분위기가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만약에 회사에서 회사에서도 워낙 다인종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영어 같은 걸로 놀리거나 지적을 했다가는 이게 racism, 인종차별적인 걸로 들어가면 이거는 바로 리포트 돼서 terminate라고 들었거든요. 그럴 만큼 그런 거에도 민감하기도 하고 인종차별적인 거에도 민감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워낙에 회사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워낙에 모두가 영어를 <laughs> 자기만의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그런 문법적인 거, 발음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물론 잘하면 좋죠. 잘하면 좋아요. 그래도 생각을 해주셔야 될 부분은 업무 프로세스에서 영어로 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내가 알아들어야 되는 것, 정보들 있죠. 아까 말했던 것처럼 회사 전 직원 미팅 같은 것들, 그런 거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실력이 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너무 막 토익 900점 이상 이렇게는 생각 안 해주셔도 되고, 그냥 딱 한국인 평균의 영어 실력. 저 수능 영어 3등급이거든요. 네, 이 정도면 충분히 일하고 먹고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족, 불만족, 그리고 어떤 사람한테 말레이시아를 추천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저는 지금 몇 년째 여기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생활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먼저 추천 대상에 대해서 얘기해보자면 미국, 유럽 혹은 서구권, 더 먼 서구권에 가기 전에 내가 해외 취업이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확인해보고 싶다. 한 1, 2년 정도 머물면서 먼저 경험을 해보고 싶다. 아니면 경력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한국의 그런 빨리빨리 급한 문화, 막 모두가 화나 있는 그런 문화가 싫다 하시는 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동남아 여행 좋아하시는 분. 왜냐면 말레이시아가 동남아의 허브예요. 그래서 그 주말 아니면 뭐 주말 플러스 하루만 해서 태국 여행할 수도 있고 싱가포르 여행할 수도 있고 뭐 여기저기 진짜 많이 갈 수 있거든요. 말레이시아 국내 여행을 하기도 좋고 쿠알라룸푸르에 있으니까. 그래서 동남아시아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 플러스 여름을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대상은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 이건 제가 되게 예상외라고 생각했던 건데 말레이시아가 되게 덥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쇼핑몰 안에만 있고 에어컨 바람만 쐬고 이럴 줄 알았는데 아침 일찍 아니면 그냥 이 더위를 무시하고서라도 뭐 러닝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생활 속에서 피클볼, 뭐 테니스, 배드민턴을 즐기는 분들도 엄청 많고 이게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막 왓츠앱이라든지 페이스북에서 그냥 나 오늘 배드민턴 치고 싶다 하면 그렇게 그룹을 구해서 치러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저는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말레이시아를 추천합니다. 말레이시아를 비추천하는 대상. 나는 트렌드에 너무 민감하다. 그리고 한국을 너무 사랑한다. 이런 분들은 비추천이에요. 예를 들어서 막 한국 인스타 아니면 뭐 쇼츠 이런 데 나오는 디저트 막 두쫀쿠, 나 지금 당장 두쫀쿠 먹어봐야 돼. 아니면 막 오늘 뭐 새로 나온 신상 탕후루 촉촉 립 이런 거 꼭 사서 발라봐야 돼. 이런 분들은 안 돼요. <laughs> 물론 요즘은 한류다 뭐 K컬처 뭐 이렇게 해서 말레이시아에도 오픈되어 있는 뭐 화장품 브랜드라든지 뭐 식당들이 많거든요. 근데 당연히 한국에서 저번 주에 나온 거를 당장 여기서 오픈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막 핫했던 거를 우리는 막 한 달, 3주 뒤에나 즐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당연하게도 여름을 싫어하시는 분, 더운 거 절대 못 참으시는 분 안 돼요. 물론 오피스나 쇼핑몰 안에만 있으면 추워요. 진짜 추울 정도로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주지만 밖은 더워요. 당연히 동남아시아니까. 그래서 여름을 진짜 너무너무 싫어한다 이런 분들 비추천. 세 번째 비추천 대상은 답답함을 못 참으시는 분, 답답한 일처리를 못 참으시는 분들 절대 안 돼요. 아까 말했지만 HR팀 그리고 하실 이런 공공기관이나 회사 부서도 마찬가지인데 하다못해 카페를 갈 때도 한국이라면 2명, 알바생 2명으로 해결될 일을 여기선 4명이서 해도 더 느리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좀 엥? 왜 이렇게 일 처리를 이렇게 하지? 이런 마음이 너무 많이 드시는 분들은 <laughs> 말레이시아 비추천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추천하는 대상은 모든 나라의 해외 취업 그리고 모든 나라의 유학, 어학연수에 공통되는 말이지만 가족, 친구 없이 혼자 못 사는 분들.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나와서 대학교 나와서 이미 친구랑 가족이 있는 나라에서 사는 거랑 내가 노력을 하지 않으면 친구가 아무도 없을 수 있는 상황에서 사는 거랑은 정말 너무 달라요. 그래서 이게 이런 가족 친구가 너무너무 나한테 중요하고 가족 친구 없으면 나는 진짜 못 산다 하시는 분들은 해외 취업 말레이시아 비추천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말레이시아 취업에 대해서 그리고 직장 생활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다뤄봤는데요. 이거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 말고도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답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2026년 좋은 일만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안녕!